자, 어딘가 이 악취가 집안에 난다고 하면 바로 의심해 볼 곳은 바로 배수구입니다. 그래서 이 배수구는 주기적으로 꼭 관리를 해 주셔야 돼요. 제가 주방 배수구를 청소하기 위해서 준비한 과탄산소다와 베이킹소다 그리고 포트기입니다. 이 뜨거운 물을 싹 부어줘야 되는데, 자, 온도 같은 경우는 80도가 적당합니다. 자, 지금 제가 아이템 준비한 주방세제, 그리고 여기 산성 들어가는 식초 준비해 주시고, 자, 이 과탄산소다 있죠? 종이컵에 반만 부어주세요. 반만 싹. 그러면 자, 두 번째로 이 베이킹소다를 해주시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같은 양을 넣어야 돼요. 자, 지금 종이컵을 보면 여기 반 정도 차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꿀팁, 가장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주방세제 3펌프. 한 번, 두 번, 세 번. 자, 식초는 3스푼 정도. 이거는 그냥 산을 추가하신다고 보면 돼요. 만약에 집에 구연산이 있다면 구연산도 이렇게 넣어 주셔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식초를 넣었을 때 반응이 올라오게 되는데, 요때 80도 물 준비하셔가지고 같이 싹 부어주는 거예요. 어느 정도 거품이 다 사라졌고, 이 배관은 따로 청소할 수가 있게 이렇게 돌려서 빼면 되거든요. 이 돌려서 빼면 되고, 여기에 뜨거운 물을 부어 주셔야 됩니다. 약품이 세제가 남지 않게끔 잘 부어주시고, 자, 다이소에서 이 세제가 묻어있는 일회용 수세미인데요. 이걸 이용해서 한번 쓰고 버릴 거니까요. 배관 세척하는데 굉장히 좋습니다. 안쪽 무조건 닦아줘요. 아까 그 과탄산소다와 베이킹소다 섞은 게 안에 그대로 있는데 다 오염은 탈락이 됐어요. 그래서 살살 닦아주는데, 이제 한쪽 면 사용했으니까 뒤집어서 이 안쪽을 닦아야 됩니다. 배수구 안쪽 이런 식으로 싹 이렇게 딱 손을 대면 틈이 하나 있는데요. 이런 데도 다 닦아야 됩니다. 여기서 곰팡이가 많이 생겨요. 와, 이거 봐요 지금. 자, 이렇게 끝나면 바로 세척해주면 됩니다. 자, 이제 충분히 이제 배관에 물을 내려줬다면은 이 배수구는 한번 말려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싱크대 주변에 잘 마를 수 있게끔 한번 놔주시고 이 배수구를 한번 열어 두셔야 됩니다.